아씨. 오른 오른 왼.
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.
어, 뭐야.
어, 오른 오른 웬일이라면서요,
어,
아,
시바견님! 아니, 시바견님!
나,
아,
아니,
아,
이거 좀 웃겼습니다,
아,
아니,
시바견님.
아, 민망. 아, 금지
아,
아,
이슈. <laughs> 나 혼자
아, 진짜 웃겼네.
아,
아,
반대로.
아, 근데 좀 신박하게 웃겨서 이거.
아, <laughs> 아, 뭔가 이상했어.
아,
아,
아, 진짜 웃겼네.
아,
<laughs> 한 번 숨 넘어가시는데?
아, 그러니까 한번 숨 넘어가시는데?
진짜 근래 들어서 진짜 제일 크게 웃었다. 아,
아, 내가 얘기하고, 아, 내가 반대로 도네. 아.
아.